자, 미채가 찍은 거랑 아빠가 찍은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볼까? 자, 미채. 아침은 어떠세요? 너무 이른가요? 맨날 늦잠만 주무시다가 오늘은 몇 시에 일어나셨죠?
아이.
아이가, 아이잖아, 아이다로.
일곱 시? 아직 날이 밝지만 않아.
자, 쭉 가세요. Keep going. Running. Run. Run, run, run.
싫어, 싫어, 싫어.
여기. 마메노키카. 제키의 콩나물 같은 거야? 자, 우리가 식사한 공간은 여기 안쪽이네요. 여기는 원래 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잠바미사키라고 부르는 곳이야. 그랬나? 보라 미채. 저기 봐, 밑에 애들 놀고 있잖아. 아빠도 찍어주는 거야? 어우, 센스쟁이. 막 카메라질을 해야 되나?
안 찍었어.
저기 차펠도 가보고.
옛날에 그, 그 기억이 떠오르는데?
무슨 기억?
개밥이. 잠깐만.
소테츠 개화를 한대.
우와.
연인, 연인만 오는 곳인가 봐. 미채랑 아빠는 연인인가?
저기 차펠에서 봐. 결혼식 할, 하는, 할만하겠지.
어.
미채 여기 앉아봐. 뭐 이거 제주도에 있는 그 저거 뭐냐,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거 같다. 그지?
어, 하트 맞아.
하트? 그러네. 思いはきっと叶うよ。あなたの夢は何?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인형들 이쁘게 만들어져 있네. 미치의 꿈은 뭐예요? 여기 써 있는 게 그거야, 미치야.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오른쪽에 써 있고 왼쪽에는 당신의 생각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라고 돼. 아야, 저기 차펠에, 차펠에 갔다가 올까?
응.
자, 미치야,
시간이가 넘치니까.
바다가 어, 색깔이 굉장히 옅지. 얕으니까. 미채 이런 길 걸어가다가 벌레 들어온다고 난리친 거 아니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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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clears throat>
맞지, 그거. 이런 게 가다가 그 벌레 그때 무서워서.
자, 프라이빗 비치로 내려가겠습니다.
점점 모래가 사라지고.
음. 어라. 어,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내려와 있네. 이제 절로는 안 가? 뭔가 있나 본데? 자, 신발에 다 들어간다.
잠깐만. 아닌가?
또 조개 줍기 시작하지. 맨날 버릴 거면서.
미채야! 今日の天気はよろしくない。 이쪽은 오키나와에서 서해안 쪽으로, 그리고 서해에 가면 물빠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Daddy의 birthday이기도 하고요. 아야공의 결혼식은 이런 데서 시켜줬으면 좋겠네요. 자, 종료. 미채!